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테크닉 어, 사이공이삼 중장비 세트라는 제품으로 어, 휠로더, 어, 그 다음에 덤프트럭, 굴삭기, 세대의 <clears throat> 공사장 차량이 들어있는 제품인데요. 하나하나 하나씩은 어, 저기 제 조립하는 것 따로 보여드렸는데, 어, 또 따로 이렇게 한꺼번에 보여드리면서 나중에 뭐 구입하시려는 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따로, 따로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어, 총 세 개에 있어서 팔백삼십사 피스입니다. 레고 홈페이지에서는 정가가 십만 오천 원이고 미국에서는 육십구 점 구구 달러 정도 되고, 인터넷 쇼핑몰 보시면 조금 비싸서 십일만 원 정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세트에 세 개의 중장비가 모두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덤프트럭부터 보도록 합시다. 자, 덤프트럭 같은 경우에, 자, 우선 내려주시고, 자, 옆쪽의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앞쪽의 모습이고, 자, 옆쪽 위쪽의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각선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는데 조금 단순 심플하고, 이 제품의 좀 특징이 뭐냐면은 보통 테크닉 제품 하시게 되면 보통 패널 같은 거 좀 많이 종종 들어가는데, 요건 패널이 요거하고 요거밖에 없는 것 같고, 나머지는 다 이런 일반적인 블록 갖고 구성을 하더라고요. 좀 작은 사이즈로 만든 그런 제품이고요. 자, 미니 피규어가 대충 요 정도여서 딱 미니 피규어가 어, 알맞는 사이즈이긴 한데 미니 피규어가 뭐 탈 것이나 뭐 포함되어 있지는 않고요. 자, 기능적으로 보신다면, 자, 앞에 있는 거 돌려주시면 앞바퀴가 이렇게 움직여지는 정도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있는데, 자, 요거를 돌려주시면, 자, 레고 블록 좀 집어넣고요. 자, 이렇게 돌려주시면, 자, 여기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밑에, 밑에 있는 이렇게, 이렇게 기어들이 맞물려서 저렇게 돌려주는 기능이 있고요. 뒤에 거는 그냥 자동으로 들려지면서 이렇게 열려지는 그런 정도에 되어 있고, 어, 뭐 모래나 뭐 폐기물 같은 거 다 처리하신 다음에 이렇게 덜어줘서, 자, 다른 곳으로 가서 또 옮기러 갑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 무슨 뭐, 자, 이런 식으로 뭐 장착되어 있는 그런, 어, 덤프트럭 제품이고요. 자, 이번에는 로더입니다. 자, 휠 로더라고 했는데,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앞에 모습, 앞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쪽 모습, 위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 쪽 모습입니다. 자, 뭐 불도, 요거는 저 레고 시티에 나온 제품이고, 저거는 레고 저, 저기 테크닉에 나온 제품인데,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보통 이게 요런 중장비 노란색으로 많이 표시를 하더라고요. 대부분 실제 있는 것도 그렇고. 자, 뒤쪽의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옆쪽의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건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요 위에 있는 거 돌려주시면, 자, 이렇게 앞뒤, 어, 앞바퀴가 이렇게 돌아가는 방식이죠. 자, 이렇게 앞바퀴가 돌아가는 방식도 하나 되어 있고, 뒤에 있는 거를 돌려주시면, 자, 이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서, 자, 퍼서 올리는 거죠. 퍼서 올리는 거고, 여기는 돌려주시는 게 아니고, 음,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자, 하셔서, 자, 앞으로 오서서, 자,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하시면서 저거 두 개랑 같이 돌아가시면서 내려갔다가 퍼서 올리고, 자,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거, 어, 중장비에서 휠 로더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세 가지 정도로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포크레인입니다. 뭐 굴삭기, 굴착기 그러는 것 같은데 요거는 저 탱크 바퀴 같은 걸로 되어 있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왜냐면은 이제 저렇게 탱크 바퀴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이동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강북에서 일하다가 경기도 일하다가 갈 때가 보면 저 이걸로 가다 보면 세워라 내워라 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식으로 요즘 바뀌고 있고, 요즘 같은 경우 보시면 이런 거 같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큰 트럭 같은 데다가 싣고 가죠. 네, 그런 경우도 있는데, 자, 이렇게 음, 탱크 바퀴식으로 밑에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자, 앞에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대각선 쪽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쪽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뒤쪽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되어 있고요. 바퀴 뭐 잘 굴러가고 가운데는 이렇게 축이 들어가 있어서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가운데 거 돌려주시면 이렇게 이제 회전을 할 수 있게, 예, 손으로 돌리지 말고 폼나게, 어, 이렇게 돌릴 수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뒤에 있는 거 돌리시면 뭐 아까 예상하시다시피 저 위에 있는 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 그런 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축들이 이렇게 엇갈려서 어, 테크닉 그런 기능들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좀 더 내려가라, 내려가서 뭐 푸구 하실 때는 요거 이렇게 요거 있는 거 잡아 당겨 주시면 이렇게 펐다 올렸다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공사장을 가시게 되면 음, 예를 들어서 뭐 다이나마이트로 큰 빌딩을 부셨다 어, 싶은 생각이 들게 되면, 자, 이 로더가 와서, 자, 내려주세요. 자, 내려주셔서 로더가 와서, 자, 밀어줍시다, 밀어줍시다. 요즘 뭐 휠로더 같은 경우로도 저 저기다 실 수, 실을 수 있겠지만 좀 저게 높기 때문에 이렇게 끌고 와서, 자, 이렇게 버리고, 자, 이동합시다. 버리고 이동하시면, 자, 포크레인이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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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펍시다. 다 푸셨어. 자, 여기다가 이제 그 중장 그 뭐 건물 잔해 같은 거나 모래 같은 거를, 자, 이렇게 담아 주셔가지고, 자, 차량으로 오셨어. 올라갑시다. 잘, 잘 좀 숙여야지, 그치? 잘 올라가서, 자, 올라가서 떨어지지 않게, 자, 가셔서, 자, 저쪽에다가, 자, 내려주시면 저쪽에다 뭐 폐기물이나 모래 같은 게 오게 되면, 자, 중장비에 싣고 가셔서, 아하, 다 왔다. 자, 여기다 버리면 될까요? 자, 버리기도 하고 무슨 뭐 모래 같은 걸 실어 갖고 와서 뭐 공사장에다 실어 놓기도 하고 그렇게 하겠죠. 자, 그 시리즈 해가지고 세 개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아, 그냥 <clears throat> 뭐라 그럴까, 좀 작은 블록들로 상당히 이루어져서 조립하기는 뭐 살짝 뭐 약간 조립감은 어려운 느낌도 들긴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는 어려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초보 단계보다는 조금 어려운 정도, 그러니까 한 만 원대 제품들 그런 거보다는 조금 어려운 것 같을 때, 어, 하나씩 만들어 보면 꽤 재미도 있고, 어, 그 요런 거, 저 중장비 같은 거 좋아하는 아이들, 그 아무래도 디테일한 거는 아무래도 레고 시티가 낫죠. 이렇게 블록식으로 조금 디테일하게 만들어졌고 피규어도 탈 수 있고 그런 느낌이 들어가긴 하는데, 기능적으로 이렇게 만져보게 되면 테크닉 같은 경우 안에 자, 테크닉 같은 경우 이렇게 해보시면 처음에는 오, 이게 뭐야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 그 엔진 같은 거 어떻게 움직이, 바퀴 움직이면은 저기 엔진이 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움직이고, 돌려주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기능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저 레고 시티 하다가 시티가 조금, 우리 조카 같은 경우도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원래 좀 어렸을 때는 되게 이런 거 중장비나 뭐 소방차 그런 거 좋아했는데 요즘 조금 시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같은 경우 좀 싫증을 내는 경우에 또 이런 제품 한번 해보시면 또 아이들이 또 오, 이렇게 또 내가 레고로도 가능하구나 그런 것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큰 걸 하나 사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요건 근데 조금 뭐 난이도가 요거보단 조금 더 있겠죠. 예, 그 정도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요거는 뭐 난이도가 그냥 한 초급 조금 지나신 분들 해보시면 뭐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작은 블록들로 이루어져 있는 편이 편이어가지고 패널 같은 게 별로 안 보이죠? 이렇게 이런 패널들이나 옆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별로 없고, 그냥 거의 다 그냥 뭐 막대기 블록으로 해서 그냥 핀하고 이루어져 있는데 독특한 제품입니다. 자, 하여튼 뭐 가격은 한 십일만 원 정도로 좀 비싼 편이긴 한데 요거 세 개 들어있는 제품이어서 요 세 개로 어 뭐 공사장 놀이 하면서 재밌게 노는 거 좋아하는 아이들한테 좋아, 괜찮을 만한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